이 보시면 이 버튼들이 다 낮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.
네. 아, 이게 낮게 설치되어 있는 거예요?
이게 지금 장애 학생들 휠체어 타서 앉았을 때 누를 수 있게 다 낮게 설치가 되어 있는 거.
와.
원래 한 이쯤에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여기 놔둔 거 아니면은 다 장애 학우분들 위해서.
아, 맞네. 어쩐지 좀 그렇더라. 점자도 있고 다 했네요, 지금.
네네, 점자 있고 다 이렇게.
아, 우와.
여기도 다 점자가 다 되어 있죠.
학생분들을 위해서.
네네네. 특히 장애 학생분들,
이게 보니까 장애인 마크가 있거든요. 이게 왜 있는 거죠, 이게?
장애 학우분들
위해서. 아, 장애인분들 전용으로.
의자 빼고 휠체어 넣으면 딱 맞는 사이즈일 것 같기도 해요.
네. 애초에 그냥 장애 학우들을 위해서 여기는 비워놓은 것 같아요.
장애 학우.
아, 진짜 딱 장애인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해놨네.
그럼요. 그러니까 여기도 여기.
여기 지금 대부분 보면은 장애인들을 위한 그런 자리가 많이 마련되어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, 그쵸, 그쵸.
장애인용이라 돼 있고.
네네네.
근데 실제로 휠체어를 타고 다니시거나 좀 거동이 불편한 분들이 대구대 많으세요?
네.
아, 진짜요?
상당히 많이 한 100여 분 정도 계시는 걸로 알고.
100분 정도 계세요?
네, 네.
야, 어찌 보면은 그 대구대 전체 학생들에 비해서 100명이면 정말 작은 수치긴 한데,
다른 대학에 비하면 엄청나게 많은 수이긴 하죠.
그렇군요. 대구대가 그 장애인분들을 위한 그 시설들이 다른 대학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좋으니까 많이 오시는 걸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 그렇죠. 시설뿐만 아니라 제도적인 시스템적인 부분에서도 많은 부분들을 배려를 하고 있어요.
네. 네. 아,
보시면 자동문이 되게 많잖아요.
어디요?
그러니까 건물 곳곳에 이것도 다 그것 때문이에요.
아, 맞네. 저는 너무 자연스럽게 그냥 당연한 건 줄 알았는데,
휠체어로 이걸 열 수는 없잖아요.
그렇네요. 아, 장애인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걸 수도 있겠네요, 실제로.
네. 네. 네네네. 그렇죠, 그렇죠.
와.
이게 도우미 분이신 거거든요. 장애하고가 이제 도우미를 항상 저희가 연결해서 하실 수 있어요.
아, 이게 학교 측에서 지원을 해주는 건가요?
학교 측에서 그 지원을 해주는 거고요.
네, 네, 네,
학생들은 이제 도우미 분들 도움을 받고, 그 다음에 저 도우미 해주시는 친구도 이제 주로 이제 특수교육과 학생들이 많이 있으시긴 한데, 그분들은 따로 학점을 더 이렇게 추가로 받을 수 있는 거죠.
네, 네. 아, 그래요?
학점을 받거나 돈을 뭐 금전적인 지원을 더 받거나 그렇게.
그러면
저희가
실제로 그러면 장애인분들이 요거 타시고 등하교 하시는 건가요?
등하교라고 하기보다는 학교에서 무슨 행사로 어디를 이제 뭐 방문하거나 견학을 간다거나 그런 행사 때 주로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.
네. 아, 행사 때.
등하교는 본인 휠체어로 하시는 것 같고,
아니, 등하교 때 그래도 차를 타셔야 되잖아요.
그 장애학우들은 보통 거의 다 기숙사에 거주하고 계시거든요.
네. 아, 그렇군요.
최우선 입사하기 때문에 경쟁이 없어요.
아,
무조건 입사를 받아주고.
이게 기숙사가 경쟁률이 원래 좀 되죠.
네. 네.
근데 장애인분들은 이제 좀 우선권이 부여되는 거네.
편이에요. 네, 우선권이라보다는 무조건 입사예요. 무조건 입사고 무조건 1층 배정이고, 네, 1층 배정이고 절대로 계단이나 뭐 타지 않게 로비에 이제 장애 그 휠체어 전동 휠체어니까 충전할 수 있는 콘센트가 여러 개 마련되어 있고요.
아, 그래요? 아, 1층 배정. 어, 이야, <laughs> 진짜.
청각 장애인 분들은 수업을 잘 못 들으시니까 이제 항상 옆에서 노트북으로 교수님 말씀해 주신 걸 바로바로 써주시는 분들이 계세요.
네네. 네.
보통 학생들이 많이 하죠.
아, 많이 하시는구나.
학생들이 한 학기에 이제 학교에서 그 금전적으로 지원을 해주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제 1대1 매칭을 해서 이제 수업 시간마다 이제 이렇게 대피를 해주시는 분들이, 수화통역사도 저희가 많이 몇 분 계시거든요.
음, 네. 아, 네.
그래서 항상 수업 때마다 들어오셔서 그 학생과 마주 앉아서 교수님 하시는 말씀 바로바로 수화로 통역해 주시기도 하고요.
아. 그 수화쌤은 교직원이 아니면은, 아, 수화쌤은 또 교직원이에요.
교직원이에요. 수화쌤은 교직이죠. 네, 정식으로 이제 수화를 배우셔서 정확하게 그 절차를 밟으신, 네, 수화 통역사.
네.
축제할 때라든지 행사할 때라든지 항상 수화 통역사는 항상 계시거든요.
아, 네. 야,
연예인이 온다 해도 항상 수화 통역사 앞에서 다 수화를, MC가 하는 모든 말들을 수화로 통역하고 계십니다. 여기는 지금 장애 학생 지원센터인데 장애 학생들이 와서 상담도 받고 또 필요한 것들을 이제 요구하기도 하고, 그다음에 뭐 수화 통역사분도 여기서 상주하고 계시고, 장애인에 대한 총괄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네. 아,
이거 보시면 핸드레일이거든요.
네.
이것도 장애 학우들을 위한 거예요. 핸드레일이, 네, 보행이 불편하신 분도 계시거든요.
아, 이게 장애인들을 위한 거예요, 이게?
그래서 이걸 잡고 이동하시거나, 대구대 또 보시면 이게 밑에 점자 블럭이잖아요.
네. 네네네.
이것도 거의 모든 건물에
높이 조절할 수 있다고 책상 자체를 조절할 수 있는 건데요. 저걸로 이걸로 지금 이걸로 못하면
네, 그렇습니다.
진짜
네, 확대 독서기.
그러니까 이게 여기 모니터에서 나오는 화면을 좀 더 키워주는
아니, 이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볼거리들을 이곳에 놓으면 확대가 돼서
네. 여기 놓는 거예요, 여기.
장애 학우들은 수강 신청을 일반 학생들보다 하루 먼저 하거든요.
아, 그래요? 왜요?
그 수강 신청이 전쟁이잖아요.
그렇죠.
걸리면 다 가야 되잖아요.
치열하죠. 네.
근데 그분들이 실질적으로 그게 불가능하잖아요. 최우선적으로 이분들을 먼저 수강 신청하게 해서 이분들이 신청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날부터 일반 학생들이 수강 신청하게 돼 있어요.
네. 네. 아,
저는 사실 그래서 수강 신청 전쟁을 해본 적이 없어요. 이렇게 그런 기능도 있거든요.
오, 아, 그런 게 돼요.
그래서 이게 한 읽었다면 다음 걸 넘어가기도 하고, 그래서 이렇게 또 이렇게 보고 하는 것도 있어요.
우와.
그래서 이게 저도 이름을 까먹었는데 하여튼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.
네.
키보드도 다 다르고.
저희가